어, 이 안광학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정점과 주점과 절점에 에, 어, 이 존재한다라고 했었고요. 자, 이 부분들인 경우에 대해서는 렌즈의 모양에 따라서 이 위치가, 즉, 어, 이 주점의 위치가 이렇게 바뀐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이 안광학계인 경우에 대해서는 주점 위치가 사실은 바뀌긴 바뀌겠죠. 왜냐하면 이 수정체 전면과 후면, 그리고 그다음에 각막의 전면과 후면으로 인해서 이 렌즈의 구면이 바뀌기 때문에 어, 바뀌긴 하지만, 어, 안광학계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 주점과 절점이 전방 안에 있다. 즉 각막과 수정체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이 전방 안에 존재, 항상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하는, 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고요. 그리고 수정체의 뒷면인 절점의 위치는 자, 바로 수정체 바로 뒷면, 즉 수정체 후극에 위치한다라고 하는 것을 어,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생각을 해둬야 될 게 바로 이 렌즈, 이 안광학계인 경우에 대해서 바로 중요한 게 바로 이 아까도 얘기했, 안광학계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냐면 바로 정점까지의 거리가 중요하다고 그랬죠. 즉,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점에서부터 각막의 정점, 즉 안광학계의 정점에서부터 초점까지 거리, 즉 이거는 이제 물측이죠. 물측, 정점, 초점, 자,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안광학계에서 피팅이라고 하는 그런 어, 그, 어, 내용과 연결을 지-, 어, 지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즉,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안광학계를 교정을 해줄 때, 즉 비정시인, 즉 눈이 좋지 않은, 즉 광학적으로 좋지 않은 그런 이 비정시인 안광학계의 교정용 안경 렌즈를 착용을 해서 교정을 시켜주는데, 그 교정된 안경 렌즈의 뒷면이 바로 이렇게 어, 물측 정점 초점 거리까지가 된다는 것이죠. 자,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그, 그 피팅이라고 얘기를 하-, 어, 했었죠. 즉 코받침의 위치를 조정을 해서, 어, 이렇게 안경을 교정해 주는 그런 것들을 안경사 선생님들이 이제, 어, 하고 있죠. 그걸 피팅이라고 합니다. 그 피팅의 위치를 렌즈의 뒷면과, 즉 요 이 교정용 안경 렌즈의 뒷면, 즉 요 어, 정점까지가 되겠죠. V prime 될 것입니다. 렌즈의 V prime과 각막의 정점, 요 V prime과 V까지의 거리가 바로 우리가 피팅을 해주는 그런 개념, 그, 어, 중요한 거리가 되겠다는 것이죠. 즉, 이 말은 각막의 형태에 따라서 이 초점, 즉 물측 초점이 결정이 되어지죠. 그래서 이 비정시인 이 안광학계의 이 물측 초점의 위치에다가 요 교정 렌즈의 상측 어, 정점을 위치시켜 주어야 정확하게 요 망막의 상이 맺힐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된, 어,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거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보면 어, 안경하고 눈까지의 거리, 즉 물측 정점 초점 거리, 정점 간 거리를 정확하게 맞추어 주는 작업을 피팅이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 거리는 약 십사에서 십육 밀리미터 정도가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여러분들 한번 이 안경 이 착용하고 있는 음, 그 사람의 경우, 뭐 학생의 경우 이렇게 안경 뒷면하고 각막까지의 거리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십사에서 십육 밀리미터 정도로 이렇게 어, 되게끔 해 주어야 정확하게 망막의 위치에 상이 맺힌다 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안경사가 되, 어, 돼서 어, 광학적으로 어, 어, 이 교정을 해주기 위해서, 즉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면 바로 각막에서부터 우리 안경 렌즈의 뒷면까지 거리를 약 십사에서 십육 밀리미터가 될 수 있도록 코받침을 조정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. 뭐 코의 모양, 그리고 얼굴의 모양, 그리고 눈의 모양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 각막에서부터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렌즈의 뒷면까지의 거리가 약 십사에서 십육 밀리미터, 즉 이 부분이 바로 이 안광학계, 즉 눈의 물측 초점 거리이기 때문에 물측 초점 거리인 이 십사에서 십육 밀리미터 정도까지 어, 이렇게 교정을 잘 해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냥 우리가 어, 기억을 어, 하면 어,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한 가지 이, 마지막으로 얘기를 한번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상이 맺히는 그 형상을 바로 결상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결상식 또는 어, <clears throat> 안광학계 결상식 또는 렌즈 결상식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볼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 결상의 형태, 즉 결상식 또는 어, 결상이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상이 맺히는, 상이 이, 이렇게 귀결되는 어떤 그 방정식이라든지 아니면 형태를 이렇게 나타냈는데, 이 그림은 많이 이렇게 봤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어떤 그, 어, 렌즈의 즉 광선을 그리는 거에 있어서 그 중요한 개념이 어, 되겠는데요. 그래서 뭐, 어, 여러분들 이, 어, 이 학년 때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. 기하공학 할 때. 전 뭐 광축과 평행하게 입사된 광선은 뭐 초점으로 지나간다. 그리고 여기에 어, 절점을 지나는 광선은 아까 얘기, 여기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, 굴절하지 않는다. 즉 직진한다. 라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초점을 지나는 광선인 경우에 대해서는 뭐 그 평행 광선이 된다. 그래서 이런 것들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는데, 자, 요거는 이제 실제로 자, 여러분들이 어, 이제 이 학년 때 어, 다시 한번 배우, 어, 배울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간단하게 우리가 어, 마지막으로 이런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. 이렇게 진행하는 광선은 렌즈의 중앙에서 이렇게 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요. 그렇죠? 그래서 평행한 광선은 그 초점, 여기서 광선은 초점, 여기서 초점까지 예, 거리, 즉 상측 초점 거리가 되겠죠. 이렇게 어, 평행하게 들어온 광선인 경우에 대해서는 분명히 볼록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초점의 위치에 정확히 상이 결상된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은 우리가 많이 그 사용을 했었고요. 자, 그리고 또는 뭐 이런 것도 혹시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광축에서 이렇게 입사한 광선, 즉 뭐 빛이 퍼지는 광선인 경우에 대해서는 볼록 렌즈를 만나면 이렇게 아, 평행 광선이 된다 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이 부분은 음, 기하광학 할 때 그 이렇게 뭐 평행 광선이 들어오면 초점으로 간다. 그리고 초점을 지나는 광선인 경우에 대해서는 평행 광선이 된다라고 관련된 그런 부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점이나 주점이나 절점의 개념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기하광학적으로 그 이 결상 이 어떤 그 포메이션을 어, 설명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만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다음은 어, 유효굴절력과 등가굴절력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이제 어, 여러분 실제로 이제 기하광학을 할 때 또는 이제 안경광학을 할 때 중요하게 다루고, 다루고 있는 그 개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어, 등가굴절력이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. 자, equivalent라고 이렇게 하는 게, equi라고 하는 게 음, equal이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어, 사용된다라고 이렇게 어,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. valent라고 하는 우리 밸런스라고 하는 것 있죠. 또는 자, 뭐 value 뭐 이렇게 그 생각을 해도 될, 될, 좋을 것 같습니다. 또는 이제 밸런스라고 얘기를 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어, 값이, value가 값이라는 뜻이죠. 어, 어, 값이 같은 이 파워 굴절력이라고 하는 것이죠. 자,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등가굴절력은 우선 <clears throat> 렌즈가 우리가 실제로 어, 난시가 있는 어, 사람인 경우에 대해서 난시를 자, 교정해주는 자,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S렌즈, 즉 구면 렌즈와 그다음에 그 원주 렌즈, 자, 원주 렌즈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두 가지가 이루어져 있다는 것, 즉 구면 렌즈의 형태 하나, 원주 렌즈의 형태 하나, 즉 두 가지의 렌즈가 어, 있는데 두 가지의 렌즈가 우리가 실제로 그 안경에는 한 개의 렌즈이지요. 한 개의 렌즈이죠. 자, 이게 어, 이, 자, 이걸 생각을 해보면, 자, 분명히 교정을 해주기 위해서는 구면 굴절력과 원주 굴절력을 어, 처방을 해주는데 실제로 사용하는 건 한 개의 렌즈라는 것이죠. 즉 구면 굴절력의 굴절력 값과 자, 굴절력, 자, 굴절력 값과 그다음에 원주 렌즈의 굴절력 값을 그 두 개의 굴절력 값을 굴절력 값을 자, 한 개의 굴절력을 가진 렌즈로 어, 처방을 해준다는 개념에서 어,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즉 구면 렌즈와 원주 렌즈가 두 개 합쳐져, 즉 여러 가지의 렌즈가 합쳐져 있지만 만약에 우리가 그 어, 사시라든지 사위라든지 또는 이제 프리즘 처방을 해야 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다 또 다시 프리즘 처방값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총 뭐 두 개든지 세 개의 어떤 광학적 그 기능을 하고 있는 그 렌즈들, 렌즈들을 이제 한 개의 렌즈에다가 다 집어넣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와 같은 것들을 변환시켜주는 그런 값들, 즉 세 개의 기능을 다 갖고 있는 한 개의 굴절력을 갖고 있는 렌즈를 우리가 실제로 처방을 해주는데 이때 나타내는 굴절력을 등가 굴절력이다라고 이렇게 어, 이해를 해보면 좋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뭐 직접적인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물리학에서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겠지만, 배운 적이 있겠지만, 우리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그 두 개의 두 개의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어, 이 저항을 갖고 있는 이러한 회로가 있다라고 했었을 때, 요거는 우리가 실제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자, 전체 굴절력이라고 하는 굴절, 어, 다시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합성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자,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자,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.
자, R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. 즉 알원과 알투네요. 자, 알원과 알투인 두 개의 저항이지만 이걸 마치 한 개의 저항을 갖고 있는 회로로 취급이 가능합니다. 그죠? 두 개로 만들어져 있지만 한 개로 갖고 이렇게, 그래서 이거를 등가 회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등가, 자, 등가 회로라고 이렇게 어, 얘기를 하는데, 이것과 똑같이 우리가 난시 교정인 경우에 대해서 또는 이제 어, 뭐 그, 어, 난시가 없다 하더라도 프리즘 처방을 그 해주게 되는 그런 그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. 자, 그런 것처럼 두 개 이상의 굴절력을 갖고 있는 또는 어떤 그 굴절력을 갖고 있는 그 렌즈 또는 광매질을 그, 어, 합쳐서, 합쳐서 한, 우리는 실제로 한 개의 렌즈에다 다 그 처방값을 다 넣죠. 그런 것처럼 그 한 개의 렌즈 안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예, 포함되어 있는 것을 이제 등가 굴절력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유효 굴절력이다라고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이 유효 굴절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자, 식으로는 이렇게 나타나어 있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에, 설명할 수 있느냐 하면, 실제로 교정은, 실제로 교정은 예를 들어서 어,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점 간 거리가 이렇게 교정이 되어야 되는데, 우리가 안경이 흘러내리거나 안경을 이렇게 어, 어, 잡아 밀어 올, 눈 쪽으로 밀어 올리거나 아니면 그, 어, 그 눈과 멀어지게끔 하는 그런 그 행위들을 하지요. 그럴 때 발생될 수 있는 실제로 굴절력이 바로 유효 굴절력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, 유효 굴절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안경을, 교정 렌즈를 안쪽으로 당길 때라든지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밀 때, 이때 발생되는 어, 굴절력, 우리가 느껴지는 굴절력을 유효 굴절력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등가 굴절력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이 렌즈의 기능들을 한 개의 렌즈로 우리가 처방을 해주는데, 그때 요 각각의 기능을 갖고 있는 굴절력들이 있겠죠. 그래서 궁극적으로 중요한 건 처방을 하는 건 굴절력을 갖고 처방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, 요 그 각각의 기능을 갖고 있는 굴절력들에 대한 그, 어, 그 합성, 합성 이 굴절력을 등가 굴절력이다라고 이렇게 어, 할 수 있다라고 어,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. 음, 횡배율과 종배율과 각 배율에 대해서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우리가 이 어떻게 보면 뭐 굉장히 헷갈리고 또 어, 이거 같기도 하고 저거 같기도 하고 뭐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데, 자, 이 그림을 어, 잘 기억을 해주면 어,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횡배율이라고 하는 것은 가로지르다, 우리가 횡단보도, 횡단보도 하죠. 그래서 도로를 가로질러서 차 가는 방향에 어, 수직으로 가로질러서 가는 것을 우리가 횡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뭐 횡파, 종파 뭐 이런 것도 있지요. 자, 그런 것처럼 횡배율이라고 이렇게 어, 명명을 하고, 그리고 종배율은 따르다라고 이렇게 따르다. 이 따르다라고 하는 것은 종속되어 있다, 뭐 이렇게 얘기를 어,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이 각배율은 뭐 이렇게 우리가 이 각이 커지거나 작아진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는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느냐? 횡배율은 바로 빛이 진행을 이렇게 한다 라고 합시다. 자, 빛 진행을 하는, 하는 방향이다라고 합시다. 물론 렌즈를 만났을 때, 렌즈를 만났을 때 분명히 얘는 뭐 굴절을 하거나 또는 뭐 반사를 하거나 다 이런 작업들을 하겠죠. 자, 이거는 그 플러스 렌즈인 경우이고요. 자, 이거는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가 되겠죠. 자, 빛, 빛 진행에 대해서 우선 횡배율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모양이 이 빛 진행, 즉 광축, 자, 음, 마이너스 렌즈나 플러스 렌즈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. 즉 플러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원래 원래 크기가 이렇다 라고 하면 분명히 플러스 렌즈, 즉 볼록 렌즈인 경우에서는 이렇게 커지게 되겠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더 작아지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. 즉 이 횡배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자, 커지거나 또는 작아지거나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. 또는 길어지거나 또는 자, 짧아지거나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다는 것이죠. 즉 플러스 렌즈인 경우에서는 확대가 되어 보이죠. 자, 그리고 어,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는 축소가 되어 보이죠. 즉 얼만큼 커졌느냐 작아졌느냐를 얘기를 하는 게 바로 횡배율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종배율은 뭐냐? 종배율은 뭐냐 하면 바로 두, 종배율은 자, 두꺼워지거나 또는 자, 얇아지거나 얘기하는 것이다. 이런 것이죠. 즉 종배율은 빛이 진행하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두꺼워지거나 두꺼워지거나 또는 얇아지거나 하는 것이죠. 자, 여기는 지금 현재 플러스 렌즈를 보고 있죠. 플러스 렌즈 보이는데 이 원래 글자보다 커지고, 자, 커지고 그리고 두꺼워 보이고 있죠. 두꺼워진다라고 하는 것이죠. 플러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. 그래서 얼마만큼 커지고 얼마만큼 두꺼워지는지를 나타내는 게 바로 커지는 것을 횡배율, 어, 그 다음에 두꺼워지는 거를 종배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. 즉 이 말은 빛의 진행 방향에 거슬러서 커지거나 작아지나를 나타내는 게 횡배율이고, 빛의 진행하는 방향으로 두꺼워지거나, 이게 빛의 진행 방향으로 이렇게 두꺼워지는 것이죠. 두꺼워지거나 이처럼 얇아지는 것을 이제 종배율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각배율은 뭐냐? 각배율은 원래 물체를 바라보는 그 각이 있죠. 원래 물체를 이렇게 보는 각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즉, 이 물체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, 이 세타 값이 작겠죠. 자, 그런데 렌즈를 통과했을 때는 분명히 얘가 이 플러스 렌즈, 자, 플러스 렌즈를 사용을 하게 되면 분명히 우리가 커지고 두꺼워집니다. 커지고 두꺼워지는데 커지는 것, 즉 요 물체, 즉 이 렌즈를 통과해서 보는 요 이미지를 보는 각도를 세타 프라임이라고 하는 것이죠. 자, 이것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빛이 상용하고 상호작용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세타라고 이렇게 표현, 표현을 하고요. 그리고 렌즈라고 하는 이 광학적 매질을 통과했었기 때문에 세타 프라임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음, 그 명, 어, 기호로 표시를 합니다. 그래서 각 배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래 물체를 바라보는 각도하고 그다음에 렌즈를 통과했을 때 바라보는 어, 이 각도의 그 비율을 바로 횡배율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. 즉 어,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, 플러스 렌즈인 경우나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렌즈인 경우에 대해서는 어, 이렇게 축소가 되어 보이겠죠. 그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, 이 상의 크기에 따라서 이 그 세타 프라임이 이 각도가 다르겠죠. 이럼으로 인해서 이 각배율이 결정이 된다라고 어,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정리를 해보면 횡배율은 가로지르는 것, 즉 광축, 즉 빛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 길어지거나 짧아지거나, 즉 커지거나 작아지거나를 나타내는 게 횡배율. 그리고 어, 종배율이라고 하는 것은 빛의 진행 방향으로 두꺼워지거나 얇아지거나라고 하는 그, 그 비율을 종배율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렌즈를 통과했었을 때 크기가, 크기의 즉 어, 처음과 즉 그 가장 가장자리겠죠. 어, 가장 끝부분들 사이의 각도의 비율을 나타내는 게 바로 각배율이다라고 이렇게 그 이해를 하면 어, 되겠습니다.